경북 고령의 고추장 달인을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어머님.
예.
언제부터 이런 마늘 고추장을 담아오셨나요?
한 오 년 됐지.
아,
현수진 어머니의 마늘 고추장 만들기 첫 번째 과정. 다음은 물엿 투하.
이게 몇 대 몇일까요, 어머님?
일 대일.
일 대일 비율.
물엿은 조금 적게 들어가도 돼.
음. 아, 그거 지금 넣으시는 건 뭔가요, 선생님?
소주.
아, 소주를 왜 넣으시는 거죠, 고추장에?
고추장에 곰팡이. 지금 끓잖아.
네.
끓을 때 소금을 넣어가지고. 소금 이거 볶았는 소금이에요.
마지막으로 한데 끓인 재료를 충분히 식혀준 후 고운 고춧가루를 넣고 버무려주는데요. 잘 섞어주면 마늘 고추장 완성!
색깔이 너무.
우와.
와.
예.
어머님, 지금 맛봐도 돼요?
어머, 성현 씨 한 발 늦으셨네요.
맛봐도 돼.
아니,
양쌤이랑 저랑은 먹는 데는 누가 먼저냐고 할 것도 없어, 정말.
예, 예.
양쌤, 깜짝 놀랄걸요, 정말.
잘 됐다.
잘 됐다.
잘.
진짜 맛있어요.